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볼만찬 프리뷰 and 리뷰 시간입니다.
네.
올해는 지난주에 리뷰가 있었기 때문에 예, 바로 이어서 프리뷰까지 할 건데요.
네.
저희가 사실 급한데 이 팀 때문에 급해요.
네.
예, 요 팀 얘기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리뷰 빠르게 진행하고 일단 예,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첫 세 경기 제가 할게요. 일단 십삼 일 울산과 성남전, 울산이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네. 네. 음.
당시 이제 빠다볼이 잘했어요.
음.
그렇지만 이제 좋은 찬스를 놓치지 않았다면 의외의 결과를 만들 수도 있었는데, 저는 울산이 왜 자꾸 좋은 승부한 다음에 변화를 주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려운 경기 자초했지만 어쨌든 주니어의 극장골로 승리를 가져오면서 일 대 영으로 이겼고요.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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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울산은 주니어가 터지면 어김없이 이긴다. 이 공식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음, 음. 음.
이어 펼쳐진 전북 인천전, 전북 일 대 영 승리.
음. 야, 울산 일 대 영 이기면 우리도 일 대 영으로 이긴다.
그러니까요.
네.
예.
음.
저희가 썰 때 언급한 대로 일 군에 올라왔거든요. 이재성 선수가 바로 경기를 투입했더라고요.
네.
제가 이것까지 예상을 못했는데 투입돼서 대단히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쓰리백의 질이 달라졌고요.
음.
인천이 후반 이 김성주 선수의 완벽한 찬스만 넣었어도 비기거나 이길 수도 있는 경기였는데, 예, 어쨌든 인천 입장에서는 약간 모멘텀 마련했고요.
음. 음. 음.
전북은 김보경 선수가 페널티킥까지 놓쳤어요.
음, 음.
고민이 계속 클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승리하면서 선두를 유지했다는 좀 의의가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상주 포항전, 저는 포항이 동해안 더비 후유증이 굉장히 클 줄 알았거든요.
어, 그러니까요.
사 대 이로 이겼습니다. 이 경기 포인트를 제가 외국인 선수 지목했잖아요.
네.
예상대로였어요.
음.
일류첸코 이 골 이 도움, 팔로세비치 두 골 폭발을 시키면서 팀 승리 이끌었고요.
음. 네. 음.
상주는 어쨌든 지긴 했지만 이십이 세 자원이 가장 기대를 모았던 만기자가 출전을 예상했던 그 선수죠.
네. 그렇죠. 네.
오세훈이 상주 데뷔전에서 두 골을 폭발시켰다는 것에 위안을 얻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다음은 수원 강원전입니다. 강원이 다 잡은 경기를 놓쳤습니다.
음, 음.
점유율 육십오 대 삼십오, 두 배 가까운 슈팅수를 기록하고도 이 이 대 일 스코어를 또 만들었었어요.
음.
근데 마지막 이제 후반 삼십팔 분 김민우에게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승리를 놓쳤고요.
음, 음. 음.
이 재밌는 게 수원 이임생 감독이 지난해 부임 이후로 강원 김병수 상대로 이 승 이 무 의외의 상성을 보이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 볼 만합니다.
그러니까요. 재밌어. 어. 네.
타가트는 역시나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
다음 광주와 부산전은 의외의 결과가 조금 나왔습니다.
음.
좀 팽팽할 거라고 저희가 예측을 했었는데 전반 추가 시간 호물로 선제골, 이때만 해도 어, 부산 첫 승?
음, 음, 음. 음, 음, 음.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음.
엄원상도 부상을 당했고, 근데 후반에 광주 브라질 듀오인 윌리안과 펠리페가 연속골을 넣었고요.
음, 음. 음, 음.
마지막 추가 시간에 김주공의 골이 터지면서 삼 대 일 역전승, 광주가 이 연승을 달리면서 분위기를 제대로 탔습니다.
음.
반면 부산은 여섯 경기째 승리가 없고요.
음.
예, 마지막 경기, 이게 바로 저희가 앞서서 그 리뷰를 짧게 짧게 친 이유인데요. 대구와 서울, 약간 신라이벌로 주목을 받은 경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그랬죠.
예, 지난 시즌에 부상도 많이 당했고 치열한 결과를 냈던 두 팀인데 결과는 충격적인 대구의 육 대 영.
음. 음, 음, 음.
예, 식스 엔더 대구라고, 예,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와. 네.
예, 경기 극초반만 해도 서울이 주도권을 잡고 뭔가 오 대 오 팽팽한 느낌이 있었어요.
음, 맞아요. 네.
그런데 구 분 역습 상황에서 세징야가 선제골, 예, 엉덩방아로 넣었죠.
와, 이거 멋있었어. 음.
<laughs> 그 골을 넣은 다음에 갑자기 무너졌습니다.
네.
예, 서울은 지난 라운드 전북전에서도 이승기 골 먹고 그렇게 무너졌잖아요.
어, 그러네요. 네.
똑같았어요.
음.
박주영과 정현철이 전후반 각각 자책골을 넣고.
와, 정현철 자책골은 진짜 진기명기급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이게 완전 멘탈이 나갔어요.
어, 어.
김대원 두 골, 그리고 서울 출신 데얀 한 골, 서울 최용수 감독 지도자 경력 최악의 날이라고 감히 꼽을 수 있습니다.
음.
기록상으로도 그래요.
음.
서울 구단 역대 최다골차 패배와 타이입니다.
아이고.
예, 승강제 이후 K리그 원에서 단일 경기 자책골 두 개 기록한 건 서울이 최초예요. 예, 대구는 반면 그 창단 이래 최다골차 승리를 거뒀고요.
음, 음, 음.
그 성남, 서울 잡고 이 연승 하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부터인데 서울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이번 라운드, 아마 다음 라운드까지도 계속 서울이 이슈의 중심에 설 것 같은데요.
그렇지. 네.
사실 개막전만 하더라도 <clears throat> 전북 울산과 비교해서 전력이 떨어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삼 위까지 주어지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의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혔던 서울이 연패를 당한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렇게까지 무너질 수 있느냐 이야기가 지금 계속해서 축구계에서 좀 돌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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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시즌 전 개인적으로는 그 서울의 최대 장점이 다른 누구도 아닌 최용수, 예, 독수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뭐 최용수 감독이 선수 변화가 크, 크, 많지 않았잖아요, 서울이.
음, 음.
그래서 그 선수들을 조직력을 극대화시켜서 상위권, 심지어 우승권도 넘볼 수 있다고 봤는데, 뭐 최근 두 경기 결과뿐만 아니고 뭐 오른팔 코치를 내친 것, 뭐 페시치를 두고 이도저도 아닌 결정을 내린 것, 뭐 폼이 떨어진 아드리아 영입한, 근데 뭔가 제대로 돌아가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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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선수단 밖에서도 리얼돌 논란, 뭐 기성용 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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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란 끝에 지금 초반 여섯 경기에서 사 패. 서울답지 않은 행보를 보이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자세히 좀 한번 들여다보죠.
네, 음,
일단은 서울의 문제가 뭔지를 저희가 좀, 좀 짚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니까.
네, 음,
일단 내부 분위기부터 좀 볼게요.
네,
서울의 두 축이라고 하면 역시 최용수 감독, 강명원 단장, 그러니까 프런트의 축이죠.
네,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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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봐야 되는데 사실 둘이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거든요.
음, 네,
하지만 지난해부터 둘 사이가 조금 뭐 좋지 않다는 이야기가 좀 돌았었는데 최용수 감독이 이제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공개적으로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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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항상 이걸로 많이 싸우긴 해.
예.
예.
옛날에 수원도 서정원 감독이 그랬었고 구단과 조금씩 엇나가는 분위기였어요.
그렇죠, 예. 음,
여기서 이제 기성용, 이청용 영입 과정에서도 의견이 계속 엇갈렸고 제가 이에 관련된 얘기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구체적으로 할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일단은 좀 넘어가고요. 지금 이제 최용수 감독과 구단이 계속 엇갈리는 부분을 단적으로 보여준 게 바로 페시치의 거취입니다.
그러니까요.
페시치를 어떻게 할 것인지부터 빨리 정해야 돼요, 서울은.
예, 몇 달을 끌었어. 예, 예, 예.
어, 근데 지금 몇 달을 끄는 겁니까? 계약 기간 끝나가고 있어요.
네, 예.
그래야지 다음 스텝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해서 서로 미루는 분위기가 있어요.
음,
물론 구단이 좀 더 큽니다만 저희가 썰에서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지만 코로나십구로 외인을 밖에서 데리고 오는 게 지금 쉬운 상황이 결코 아니에요.
음, 네, 네, 음, 예, 예.
빨리 협상하고 비자 만들고 자가격리해도 지금 한 달이 걸리는데 저희가 취재하기로는 최용수 감독이 지금 누굴 뽑겠다고 하면 구단이 반대하고, 구단이 추천하면 최용수 감독이 반대하고, 이런 것 때문에 시간이 다 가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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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지금 서울 내부에 지금 선수단과 프런트 간의 갈등을 단적으로 보여준 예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항상 그렇게 단장이나 감독이 다른 길로 가면 항상 팀이 제대로 가지 않더라고요.
무조건이에요.
예, 예.
무조건이에요. 예.
그런 태클을 좀 타고 있다고 볼 수 있고, 이 최용수 감독을 한 번 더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대구전에서 약 완전 신입급 두 명을 기용을 했거든요.
아, 굉장히 의외였어요.
예, 이게 뭔가 메시지를 던진 게 아닐까. 예,
사실 최용수 감독이 굉장히 보수적인 스타일이에요.
그렇죠.
변화의 폭도 크지 않고요.
예.
선수의 변화의 폭은 더더욱 크지 않은 스타일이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팬들도 다음 라운드 최용수 감독의 베스트 일레븐을 맞출 정도로 항상 그, 그런 똑같은 전술을 들고 나왔지만 그게 굉장히 단단해서 성과를 냈었는데 이번에는 신인급 선수 계속해서 투입하고 있고 주세종 벤치에 앉히고 뭔가가 좀 단장을 보여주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선수단 내 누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건지 계속해서 라인업에 변화를 주고 있다는 것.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그게 먹히면 모르겠어.
음.
근데 지금 육 대 영이라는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최용수 감독의 어떤 그립감이라 그래야 되나? 예, 선수단을 장악하는 능력도 좀 떨어진 것 같고 선수단 내부에서도 불만이 점점 커지는 게 아닐까.
음. 음.
왜냐면 그게 아니라면 이런 스코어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사실은 제가 처음에 집중했던 게 뭐였냐면은, 야, 이거 영 대 육이면은 항명 아닌가?
예. 네. 그렇지.
라는 이게 합리적 의심이잖아요. 사실 취재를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어쨌든 최용수 감독이 굉장히 정치에 능한 감독이란 말이죠.
네, 예. 네. 음. 네.
내부적인 정치도 그렇고 구단간의 정치도 그렇고 굉장히 능한 감독인데, 최용수 감독이 지금 어쨌든 지금 상황은 분명 최악의 위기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음, 음.
본인이 지금 던지는 수마다 지금 다 안 되고 있고, 사실 코치 교체도 그랬고요.
네. 음, 음.
지금 선수 기용도 그렇고 지금 구단 간의 정리도 그렇고 지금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조금 지금 의심 가는 것들이 좀 꽤 많아요.
음. 네.
근데 일단은 일단은 팩트로만 말씀을 좀 드리면 서울 선수들도 구단 내부에 좀 불만이 좀 크다고 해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내부 취재 결과인데 리얼돌 사태 때도 타구단 선수들이 막 서울 선수들 놀렸대요.
아.
막 야, 하나만 보내줘 막 이러면서, 그러면서 야, 우리 구단 뭐야 아이씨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했다 그래요.
네. 음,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제가 페시치 정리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사실 페시치가 과거 아드리아노처럼 이렇게 훈련도 잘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음, 음.
당연히 선수들과 안 섞이겠죠. 그러면 빨리 구단이 정리해줘야 되는데 안 해주니까 선수들이 야, 도대체 쟤를 왜 안 보내는 거야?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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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감독은 보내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 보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구단한테 자꾸 화살을 돌리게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리고 선수가 또 페시치 말고도 주세종 얘기가 좀 많이 흘러나옵니다.
이게 좀 서울 내부적으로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만 기자가 정리 좀 해주실래요?
네. 네, 일단 뭐 기성용 영입 그 과정에서도 뭐 주세종이 뭐 일본 리그로 떠나면 그 자리 뭐 기성용 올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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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쨌든 주성용, 주세종 남았잖아요. 근데 주세종이 계약 기간이 올해 끝나는데 남겨놓고 기용을 하질 않아요.
음,
뭐, 뭐 아예 제로는 아니지만 지난 대구전 같은 경우에도 선발에서 제외를 하, 한다거나 주세종 중심으로 중원을 꾸리질 않는다는 것 자체가 주세종뿐만 아니고 주세종 주변에 있는 선수에게까지도 뭔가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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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전 같으면은 이게 뭐 가끔씩 서-, 감독들이 뭐 이 군을 내버, 내려보내, 예, 그런 걸 잘하는 감독이 있었는데 그게 최용수 감독 요새 하는 그 역, 그 어떤 선택 같은 게 좀 먹히지 않는 좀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저랑 친했던 감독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동기부여를 잘해서 끌어왔던 감독의 경우는 몇 년이 지나면 한계가 좀 있다는 얘기를 저한테 한 적이 있었는데, 최용수 감독이 물론 전술적으로도 쓰리백을 일찍 쓰기도 했고 그다음에 강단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장점이 많은 감독이긴 하지만 가장 큰 힘은 어쨌든 그립을 갖고 동기부여를 해서 끌어올리는 거였거든요.
네. 음. 그렇지. 네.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지난 시즌 아주 잘 보여줬던 장면이었는데 그 부분이 좀 약해진 게 아닌가.
네. 음.
그러면서 오른팔 김성재 코치를 정리하는 과정도 그렇고 좀 석연치 않거나 혹은 좀 매끄럽지 않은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지금 바-, 외부에 잡음이 들리는 게 아닌가 좀 싶습니다.
음. 음. 네.
예.
일단 저희 서울 담당인 김가을 기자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이제 쓰리백을 고집하는 것도 뭔가 좀 약간 좀 답답한 행보입니다.
음, 음. 말씀하셨지만 지금 서울은 웬만한 팬들도 이렇게 나올 거다라고 예측이 가능한, 음, 물론 뭐 그만큼 선수단 폭이 얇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그만큼 변화를 주지 않았던 것도 분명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음.
음, 그러니까요. 쓰리백 고집하는데 그 쓰리백 핵심이 오스마르잖아요. 근데 오스마르가 안 나올 경우에도 플랜 B가 있어야 되는데 플랜 B가 전혀 없는 상태로 뭔가 시즌을 치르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우. 음.
오스마르가 안 다칠 줄 알았나 봐요. <laughs> 예. 근데 이제 지금 오, 그 대구전에도 드러났고, 뭐 성남전에도 드러났고, 전북전에서 더 드러났고, 계속해서 이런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좀 우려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구단도 잘못이 있고 최용수 감독도 아쉬운 부분이 있고 지금 서울이 여러 가지 문제가 혼재되면서 벌어진 문제라는 거, 어느 한 부분이 딱히 이것 때문에라고는 지금 짚기는 어려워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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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복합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근데 더 큰 문제가 이거 풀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단장이랑 감독이 얼굴을 마주보고 뭐 두 고집센 분들이 어떻게 풀 거며 선수들이 마음에 만약에 상처를 받았다면 어떻게 달래줄 거며 하나하나 하다가 시즌이 끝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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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좀 안타까운 게 사실 지난 시즌 굉장히 흥행에 성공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서울이 부활했기 때문이었거든요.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이란 가장 큰 연고를 쓰는 서울이란 팀이 잘 해줘야 K리그도 잘 돌아가는데 지금 어쨌든 구단에서 지난 올해 시즌 내내 지난 몇 달간 계속해서 지금 잡음이 나온단 말이에요.
예. 음. 네. 네.
리얼돌, 기성용, 뭐 최용수 감독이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구단 입장에서 분명히 지금 개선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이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되고 서울도 반성해야 됩니다.
네. 아, 그럼 자연스럽게 서울 이야기로 칠 라운드 프리뷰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영향이 없을 수가 없겠죠, 이거는.
십칠 일 날 하죠. 상주 원정 나가는데요.
네, 네.
어떻게 좀 보세요?
일단 이 경기도 좀 서울이 어려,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무너진 팀의 전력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음, 음, 음.
게다가 성, 올 시즌 상주가 만만치가 않아요.
음.
뭐 비록 전 라운드 포항에 패했지만 그 전에 네 경기에서 이제 승, 그 패배가 없었고, 일단은 오세훈이 뒤늦게 데뷔해서 바로 그 멀티골을 그리고 이제 뭐 박동진과 같은 신병이 이제, 이제 활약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적으로 돌아오는군요.
예, <laughs> 박동진은 어떻게 어떤 의미에서 약간 탈출하는 느낌도 있는데 일단 스쿼드 자체가 저, 결코 서울에 밀리지가 않아요.
음.
그 서울 그 포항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예, 서, 예, 서, 그 포항 같은 경우 외국인 선수 위주로 예, 해서 상주를 잡았는데 서울은 알리바예프 외에는 외국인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딱히 없습니다.
상주죠. 아, 그쵸. 네네. 네네. 어, 알리바예프도 별로예요, 지금.
예, 요새 컨디션이 뚝 떨어졌죠.
음, 음, 음.
그래서 토, 토종 대 토종으로 붙었을 때는 상주가 해볼 만하다. 그리고 실제로 네, 최근 네 번의 맞대결에서 상주가 이 승 이 패 쉽게 밀리지 않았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저거 한번 서로 예측 한번 해볼까요?
<laughs> 이런 분위기에서 예측하면 최용수 감독이 보고 있지 않다는 가정하에 상주 승리를 하겠습니다.
어, 어. <laughs> 어.
제가 이제 포항 상주 정도 상주 승했다가 제가 지금 피를 봤지만 <laughs> 서울 분위기를 다잡기에는 이, 삼 일이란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다.
저는, 저는 그래도 서울의 힘을 아예 접고 싶진 않아요.
네. 아, 믿어본다. 네.
왜냐면 이런 경기를 하고 난 다음에 아마 최용수 감독이 해법을 잘 찾아왔거든요.
음. 네.
연패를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치.
때문에 물론 이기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승부로 걸고 싶은데요.
네. 무승부.
어쨌든 서울이 지금 위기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번 칠 라운드 아마 서울 상주전에 주목하는 눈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뭐 다음 경기도 그래도 봐야죠.
네.
너무 서울만 하다 보니까 서운해할 것 같아.
<laughs> 어.
다음 경기 이제 십육 일 오후 일곱 시 강릉 종합에서 열리는 강원과 울산전. 이 경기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강원이 강팀에 강해요. 올 시즌 뭐 서울을 지금 강팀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서울 전북을 쉽게 잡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 흐름이 울산에 이어질지가 포인트고요.
네.
저는 지금 임채민 선수 이번 경기 좀 보고 싶은데 강원이 임채민 데려와서 수비 보강을, 보강을 노렸잖아요.
음. 네.
근데 생각보다 큰 효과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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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주니어로 임채민이 막아주느냐가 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네.
울산 이제 이청용이 복귀하면서 이제 완전체가 되죠.
네.
미드필드 플레이는 강원이 좋잖아요.
네.
허리진 이름값이 최고인 울산과의 맞대결이 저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보시나요, 예측?
무승부.
음.
저는 강원이 강팀에 강하다는 거를 믿고 싶습니다.
네. 그런데 뭐 울산도 뭐 질 것 같지 않다?
음, 만 기자는.
음. 저는 울산 쪽을 보고 있습니다.
어, 쉽게 가려고 그러네.
네, 일단 울산 상주 그리고 울산 포항전을 좋은 예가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울산 도전적인 팀에 더 잘 맞아요.
음,
수비적인 팀엔 약, 뭐 고생하지만 어 덤벼?
음.
우리가 보여줄게. 네, 빠따 들고 갑니다.
<laughs>
김도훈이. 네.
네, 십육 일 오후 일곱 시 반 포항 스틸야드에서 펼쳐지는 포항과 전북 경기, 만 기자가 좀 정리 좀 해주세요.
네, 일단 포항 같은 경우는 패승 패승 흐름이죠. 일단 네 골 넣고 네 골 먹히고 네 골 넣고, 예, 예, 잘 될 때와 잘 안 될 때 경기력 차이가 조금 있어요.
음, 음. <laughs> 그러네. 기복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강팀엔 조금 약한 모습이 있는데 전북은 그 강팀에 속하는 전형적인 팀입니다.
음, 음.
올 시즌 여섯 경기에서 오 승 일 패 선두죠.
음. 음, 음, 음.
가장 안정적이에요. 예, 일단은 뭐 슈팅, 유효 슈팅도 가장 조금 허용하고 실점도 세, 세 골밖에 먹지 않고 그런 팀을 상대로 일류첸코, 뭐 팔로세비치가 아무리 뭐 아홉 골 합작하다 그래도 국대 수비진 상대로는 좀 어려울 수 있다.
음. 음.
다만 변수가 있다면 이동국, 예, 마흔한 살의 나이로 지금 팀 내 최다인 네 골 넣고 있어요.
그렇네요.
예.
어, 세리머니 또 뭐 할지 궁금한.
<laughs> 그러니까 이동국이 빠진 상태에서 최전방을 누가 지킬 것이냐, 그 자리가 조금 아쉬운 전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뭐 긍정적인 게 뭐 홍정호 돌아오고 모라이스 돌아오고 스쿼드 자체가 좋고, 반면에 포항은 전북에서 임대를 간 최영준이 못 나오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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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이게 결정적일 것 같아요.
예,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바로 승부 예측을 하면 그래 전북.
저도, 저도 전북이에요. 예.
예, 최영준이 클 것 같아.
최영준이 대체할 선수가 아예 포항에 없다고 봐야 돼요.
예,
예, 예.
없다 봐야 돼. 예, 이승모 오닐로 <laughs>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십육 일 오후 일곱 시 반 탄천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진 성남과 수원 경기 또 있습니다.
네. 예, 일단 두 팀 모두 승리가 절실합니다.
음.
성남 같은 경우는 경상도 팀 상대로 이 연패를 당했어요.
<laughs> 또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래서 화풀이 상대가 필요해요.
<laughs> 어.
수도권에 괜찮은 팀이 하나 있다고 소문을 듣고 이제 수원을, 예, 마침 수원에 있죠.
아, 맛집이구나. <laughs>
근데 수원은 지난 주말 강원전 이제 이 대 이 무승부.
어, 음, 근데, 어, 이긴 것 같은 기분 드는 경기였어요.
이게 네, 약간 이긴 기분 들고, 어, 세, 뭐 네 경기 만에 이제 필드골 넣었다는 것도 조금 긍정적인 요소지만 이 팩트를 봐야, 봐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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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 경기 연속 승리가 없, 없어요.
음, 음.
타 같은 여섯 경기 침묵 중이고 전반에 교체되자마자 관중석 가서 핸드폰하고, 예, 이게 뭐 비난받을 일은 아니지만 잘할 때나 또 그런 건 또 다르잖아요.
음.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약간 공격에는 신뢰가 안 가는데 성남 역시 공격이 비슷하게 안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득점도 비슷하고 슈팅 수도 비슷하고 두 팀이 여러모로 약간 해법을 찾지 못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지루한 일 대 일, 영 대 영의 무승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성남 승리 가보겠습니다.
야,
강원전이 그렇다 치더라도, 예, 성남 수비를 뚫기 어렵고요.
네.
수원이.
네.
성남이 그래도 골을 넣기에는 조금 더 최적화된 구성이 아닌가 싶어서 성남 쪽에 가고 싶습니다.
아, 성남 수비 좋아. 예.
십칠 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광주와 인천 경기.
일단은 분위기가 극명히 갈립니다.
확 갈리죠.
강원, 네, 강, 광주 같은 경우에는 수원과 부산을 잡고 이 연승, 부산전에선 세 골 넣었어요.
음. 음.
그리고 펠리페 두 경기 연속골. 그건 창 기자가 예측했죠.
음.
이런 선수는 기세가 이어진다.
또 갑니다.
네, 또 <laughs> 세 경기 연속골.
어.
<laughs> 인천은 때마침 뭐 맛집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분위기이긴 한데, 뭐 이재성이 돌아와서 경-, 수비력이 좀 좋아졌다고는 하더라도 광주의 기세, 광주가 기세로 조금 더 밀어붙일 수 있을 것 같다.
오, 좋아졌어요. 음.
특히 저는 펠리페보다는 윌리안을 좀 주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더라고요.
예, 윌리안이 약간 일 점 오 배 빨라요, 다른 선수보다.
어, 어.
그리고 제가 항상 레오나르도 전북에서 뛰던 선수랑 비교를 하는데 이번 부산전에서도 그런 비슷한 플레이를 했었어요.
어, 어. 음.
가운데로 접고 감아차기. 그래서 저는 오히려 펠리페보다는 윌리안의 두 경기 연속골을 넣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저는 광주 쪽을 보고 있습니다.
엄원상 뛸 수 있습니까?
엄원상이 좀 힘들어 보입니다. 예, 무슨 <laughs> 어, 그 정도 선수인가?
그러면 무승부.
예.
인천이 이럴 때 갑자기 흐름 바꿔요. 저는 근데 하지만 승리는 힘들고 지난번 쓰리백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네.
무승부 가고 싶습니다.
아, 아, 무승부. 그럼 마지막 경기입니다. 십칠 일 오후 여덟 시 부산 구덕에서 열리는 부산과 대구전입니다.
부산이 이제 광주전 패배 후유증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반드시 잡아야 하는 경기, 게다가 홈에서 열린 경기에서 경기력까지 좋지 않았거든요.
야, 그, 그 빈치 신고 마지막에 놓친 거, 와, 네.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격진도 계속해서 외인의 침묵 속에 이정현만으로 안 되는 분위기예요.
음, 음.
반면에 대구는 진짜 최상이죠.
네.
서울 대승, 세징야 에드가 살아났고 마지막 퍼즐 김대원까지 터졌습니다.
여섯 골. 네. 야, 김대원 클, 더 클 것 같아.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이 경기는 크게 고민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대구 승리로 가고 싶습니다.
네. 일단 육 대 영 큽니다. 육 대 영 절반 정도의 스코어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음. 저희가 아주 숨가쁘게 육 라운드 리뷰, 칠 라운드 프리뷰, 게다가 서울 뒷이야기까지 풀어봤는데요.
네. 네.
금요일날 칠 라운드 리뷰와 팔 라운드 프리뷰에서는 조금 좀 잔잔한 소식으로, 예, 그냥 리뷰와 프리뷰에만 주-, 집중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육 대 영은 저희는 뭐 이제 할 얘기가 있어서 뭐 소스가 있다고 하지만 이제 서울 팬들은 가슴이 아픈 이야기니까, 예, 좀 재밌는, 경기력이 재밌는 그런 그 라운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음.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